새우깡, 콘칩 챙겼고 포카칩 챙겼고.
혹시 그것만 챙긴 거 아니지? 간에 기별도 안 갈 텐데?
이 정도면 배부를 것 같은데?
넌 아직 쩝쩝박사 되긴 멀었네. 나한테 좀 배워.
어?
아, 이세인 또 혼자 갔어. 야, 같이 가야지. 어?
아, 정말.
근데 저기 사람들 왜 저래?
아, 진짜 차들 왜 이래? 아, 여기 스쿨존인데 아침부터 위험하게.
아, 대체 누가 무단횡단을 하는 거야?
아, 오늘 안전하게 등교하려고 했는데 이게 뭐야.
여기 스쿨존인데 진짜 등교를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스쿨존 내 교통사고 함께 예방해. 스쿨존 내 교통사고 함께 예방해. 아침 먹고 땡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 빠르게 달리는 차들을 보며 조심조심 조심 걷다가
아침 먹고 땡집을 나서려는데 회사 지각하기 일보 직전이야. 지각하면 부장한테 혼난다. 엑셀 엑셀 엑셀을 밟자.
스쿨존 내 삼십 킬로미터 속도 지키자. 속도 위반 십이만 원 돈을 아끼자.
아침 먹고 땡집을 나서려는데 아, 오늘따라 무단횡단 너무 많이 해. 빠르게 달려오는 차들 사이에서 아슬아슬하게 걷는데
아침 먹고 땡집을 나서려는데 무단횡단하는 사람 너무도 많아. 나도 지각할 수 없다. 나는 승부사. 같이 무단횡단하다가 무단횡단하지 마라 벌금 삼만 원. 이 돈으로 엽떡 먹자 돈을 아끼자. 스쿨존 내 교통사고 함께 예방해. 스쿨존 내 교통사고 함께 예방해.